최근 토트넘 키퍼의 한마디가 영국 축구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굴리엘모 비카리오입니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최고로 활약한 선수 다섯 명 중 한 사람으로 선정될 만큼 토트넘 상승세의 주역으로 평가받고 있는 키퍼인데요. 특히 그는 뛰어난 실력만큼 강인한 멘탈로 주목을 받고 있지만 지난 울버햄튼전은 함께 호흡을 맞추는 센터백 에릭 다이어의 실수를 참지 못하고 그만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연이은 실점 후 불같이 화내는 모습이 포착되었던 비카리오는 경기가 끝난 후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우리가 원했던 것이 아니다 라는 내용의 다이어의 실수를 비판하는 게시글을 남겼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번 경기에서 다이어는 존재만으로 토트넘의 빌드업을 완전히 망쳤을 뿐 아니라 후반 팔십구 분 패스미스로 울버햄튼에게 실점 빌미를 제공하며 동점골로 이어졌는데, 여기서 논란이 된 것은 바로 본인의 실수로 인한 수비 상황에서 수비수인 다이어가 공을 피하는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실점한 토트넘은 순식간에 분위기가 넘어가며 연달아 실점했고, 역전 장면에서도 상대가 침투하는 상황, 다이어는 수비를 시도하지 않고 뒷짐을 지면서 라인 컨트롤을 하다가 오프사이드 트랩을 시도했지만 당연히 이마저도 실패했으며 결국 토트넘은 실점하며 경기에 패배했습니다. 이번 경기로 다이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제공한 마지막 기회를 스스로 날리게 되었으며, 어째서 다이어가 주전이 아니었는지, 왜 그동안 다이어가 철저히 배제되었던 것인지 증명했다며 토트넘은 손흥민이라는 세계 정상급 공격수가 있음에도 다이어 한 명으로 인해 엄청난 손해를 봤다고 주장하면서 각종 매체와 전문가들은 다이어를 향한 날선 비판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다이어는 경기 중 주장 손흥민을 대신해 심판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축구팬들은 다이어가 경기 중 기습적으로 주장 시위를 하고 있다며 이번 경기 토트넘이 패배할 수밖에 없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자세한 경기 내용과 영국 축구계의 반응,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골키퍼 비카리오. 그는 키퍼의 기본 소양인 특출난 반사신경과 선방 능력 외에도 깔끔한 볼핸들링 기술과 뛰어난 집중력에 더해 빌드업 능력까지 갖춘 현대 축구의 가장 이상적인 골키퍼라는 평까지 듣고 있습니다. 특히 그가 높이 평가를 받는 것은 강인한 정신력으로 경기 중 동료의 치명적인 실수에도 웃어넘길 만큼 뛰어난 위기 대응 능력과 훌륭한 인성까지 겸비한 선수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난 울브스전 단 육 분 만에 연달아 실점 빌미를 제공한 다이어를 뒤에서 지켜보던 비카리오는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다이어는 자신의 실수를 스스로 만회해야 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문제를 회피하는 태도를 보여 비카리오를 크게 실망시켰습니다. 바로 다이어가 자신이 수비수란 사실을 잊었다는 듯 공을 피하는 황당한 장면이었죠. 이와 관련해 영국의 축구 평론가들은 공에 걸려 넘어지는 공격수는 본 적이 있지만 공을 피하는 수비수는 처음 본다며 단 한 경기 만에 다이어가 왜 그동안 선발로 출전하지 못했는지 명확히 드러내는 장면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심지어 다이어는 이후의 경기 상황에서도 역전의 기회를 제공하는 실수를 범했는데요. 울브스의 공격진이 돌파하는 순간에도 다이어는 적극적인 수비 대신 라인 컨트롤에 집중하며 오프사이드 트랩을 시도했지만 모두의 예상대로 이는 실패로 끝났고 결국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이어의 이러한 플레이에 대해 강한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다이어가 상황 판단력과 적극적인 수비 자세가 부족하다고 지적하며 이런 기본적인 수비 원칙을 무시하는 행동이 팀에게 심각한 손해를 끼쳤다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그의 오프사이드 트랩 시도는 전략적으로 미숙했으며 이는 그가 경기에 대한 이해도가 낮음을 드러내는 증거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이어의 이러한 실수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판단력과 기술이 부족해서 실점한 것임을 강조하며 토트넘 스쿼드의 개편이 시급하다고 결론지었습니다. 경기 중 이 모든 상황을 뒤에서 직접 목격한 비카리오는 참을 수 없을 정도로 힘들어했습니다. 사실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의 빌드업이 원활하지 못했던 주요 원인은 다이어의 존재 때문이었습니다. 기존의 토트넘 수비수 로메로와 반더벤은 수비수임에도 불구하고 전방으로 공을 몰고 나가며 상대 수비수를 끌어들이고 패스하는 전략을 사용했지만 경기 내내 다이어는 전진하는 것을 두려워하며 백패스나 책임 전가식 패스를 반복해 토트넘의 빌드업을 방해했습니다. 특히 다이어 때문에 연달아 두 골을 실점한 것은 비카리오에게 큰 충격이었고 경기가 끝난 후 다이어를 향한 비판적인 글을 작성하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비카리오는 오늘 경기는 우리가 원했던 것이 아니라는 짧은 글을 작성했는데 그 이유는 이번 울브스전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의 근간이 되는 빌드업 자체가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토트넘은 공격 축구를 지향하며 라인을 높여 상대를 압박하지만 이번 경기는 다이어 한 명으로 인해 전진할 수 있는 상황 자체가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이어는 언제나 낮은 위치에서 소극적인 태도로 경기에 임했고 전방에서 끊고 올라갈 능력도 그렇게 할 생각도 없었는데 심지어 오프사이드 라인조차 맞추지 못하는 그야말로 팀의 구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날 억울한 것은 비카리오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주포지션이 아님에도 센터백으로 출전했던 벤 데이비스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이번 경기 토트넘 선수들의 활동 반경을 보여주는 표입니다. 노란색 작은 삼각형은 다이어의 수비 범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는 비카리오보다 적은 활동 반경이었습니다. 반면 로얄과 비수마와 겹친 자주색 활동 반경은 벤 데이비스의 범위인데요. 그는 이번 경기 사실상 두 사람의 센터백이 막아야 했던 넓은 범위를 혼자서 광범위하게 커버하면서 다이어의 몫까지 대신해서 수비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다이어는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 중 가장 협소한 활동 범위를 보이며 함께 뛰는 동료 선수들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이 같은 자료가 공개되자 축구 팬들은 다이어와 합을 맞추는 선수들은 불행할 수밖에 없다며 비카리오의 반응이 이해가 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이어는 늘 내려와서 책임 회피식 볼 돌리기만 한다. 다이어는 달리기 속도가 느리니 상대 공격수들을 못 따라갈까봐 정확하지 못한 롱패스를 시도하거나 의미 없는 패스만 반복하는데 결국 이로 인해 토트넘의 모든 선수들이 고통받는다. 다이어 한 명의 존재로 인해 수비, 미들, 공격을 전부 무너뜨리고 경기를 망친다. 다이어가 있으면 빌드업이란 게 존재할 수 없다. 오늘 손흥민은 경기 내내 낮은 위치로 내려와서 직접 볼을 운반해야 했다. 세계 최고의 마무리 능력을 보유한 공격수가 수비를 유인해 공간을 창출하고 볼을 운반하고 다양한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손흥민이 정말 대단한 것은 이처럼 슈팅에만 집중할 수 없는 환경임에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 골을 넣고 있다는 것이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축구 전문가들의 지적에 공감했습니다. 한편 이날 다이어는 경기 중 주장 손흥민을 대신해 심판과 거듭 소통하며 마치 자신이 주장처럼 행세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었는데요. 이를 확인한 축구 팬들은 다이어가 다시 한번 주장 욕심을 내고 있다. 이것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향한 주장 시위나 다름없다. 다이어는 경기에 이길 생각은 안 하고 엉뚱한 생각만 하고 있으니 토트넘이 지는 게 당연하다. 다이어는 실력도 없으면서 토트넘 선수들 머리 위에 서려 하고 있다. 라며 제발 다이어 좀 그만 보고 싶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번 사태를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최근 이 군에서 일 군으로 call-up된 수비수 애슐리 필립스는 아직 열여덟 살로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 영국 팬들 기준 십 년차 베테랑 수비수라 평가받는 에릭 다이어의 대체 선수로 필립스를 갑자기 기용하기에는 아무리 다이어에 대한 불신이 가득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라 해도 이번 경기 필립스 선발 출전을 강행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를 통해 다이어가 선발로 나섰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명확히 드러나면서 필립스에게 선발 출전의 기회가 마련되었다는 분석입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제 다이어가 토트넘에서 설 자리를 완전히 잃었으며 이 군 출신의 어린 선수 애슐리 필립스를 상대로도 주전 자리가 위태로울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또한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경기 막판 일어난 일은 실망스러웠다고 분명하게 다이어의 실수를 지적하면서 앞으로 다이어가 기용될 가능성은 더더욱 희박해졌다고 합니다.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